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유튜버 쿠리이고요. 옆에는 아, 음, 황둥이 형입니다.
황, 황, 황둥이에요. <laughs>
오늘은 황둥이 형과 저 유튜버 쿠리 둘이서 마인크래프트로 서든어택을 해볼 건데요. 서든어택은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설명을 드리는데 총게임입니다. 마크에서 총을 들고 권총, 그리고 연속 따발총, 그리고 칼 던지기 이렇게 총 세 판을 해서 어, 제일 많이 진 사람이 노래 부르기 벌칙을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맞아요.
동의하시죠?
예, 맞아요. 이렇게 딱 해가지고 자, 이거 총으로 이렇게 쫙, 아, 이게 막 이게 게임 모드지?
동의해? 아, 저, 저,
아이. 자, 기다려봐. 형, 이제 좀 아이템을 좀 넣어놓고, 뭐 첫 번째 판은 뭘로 할래?
아, 어차피 저는 뭘 해도 상관없기 때문에 형님이 선...
그러면 나는 일단은 첫 번째 판, 일단은 먼저 칼 던지는 걸로 먼저 해보도록 하자. 칼 던지는 거.
아, 잔인하시네. 아.
아, 세상에나. 근데 이거 데자뷰 아니야, 이거? 어, 이거, 어, 이거 또 데자뷰 아니야?
<laughs>
<laughs> 이거 분명히 데자뷰.
자,
어쨌든.
준비되시면 말씀해주세요.
오케이. 일단은 한번 준비가 됐으니까. 자, 그러면.
자, 첫 번째 판 칼전 시작!
오케이! 자.
자, 아, 닉네임 없었죠?
예? 네, 닉네임 다 없앴습니다.
닉네임 안 뜨죠?
네.
네. 와! 와! 와, 여러분들! 완전 이등!
저기, 야, 어, 저, 야, 저, 야, 저거.
자,
야, 쟤 왜 저래? 쟤, 쟤 오늘 왜 저래? 아, 아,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자.
어, 야, 야, 요.
어, 왜 이렇게 안 죽지? 많이 맞은 것 같은데?
아!
야하! 여러분들 이등이다, 여러분. 야. <laughs> 너무 쉬운데? 와, 이거 황둥이 분신술 써가지고 이 대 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세상에나. 뭐야, 저번에는 그럼 정신을 못 차렸던 건가? <laughs> 그러면 이번에는 뭐 에이케이로 하자, 에이케이.
헤헤헤.
준비 다 되셨습니까?
네, 그러면 두 번째 판 에이케이 사십칠 시작!
오케이, 시작! 자, 자, 저기, 저기. 어, 뭐야, 칼, 칼이, 칼이 여기, 칼, 칼 안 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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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 어, 뭐야, 어디서?
아! <laughs> 와, 되게 실패. 아,
어딨어?
어디 있을까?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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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coughs> 아유, 죄송합니다.
어, 괜찮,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나는, 난,
자, 잡으러 갑시다. 강아지 사냥. 떤, 떤, 떤.
<laughs> 어, 감기가 좀 심하신가 보군요.
<coughs> 아우,
아이고.
강아지 사냥.
지금 개가 말, <laughs> 강아지가 소리 지르고 있는데.
<laughs>
<laughs>
<coughs> 아우, 기침이.
아, 오늘 그냥 아침 일찍 찍, 찍는 거 보니까.
어, 어딨지? 어디 대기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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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어디 대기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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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아, 환자한테 너무하시네. 아.
<laughs> 어, 이거 소름 돋는데?
아.
<laughs>
아, 자, 그럼 마지막 판 권총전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 판 권총전 시작!
네. <clears throat> 오케이. 제가 지금 피가 살짝 달고 있지만 그래도 우리 쿠리님을 이길 수 있습니다. 괜찮아요.
도발이죠?
쿠리님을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잠시만, 잠시만. 삐삐삐삐삐삐. 아! <laughs> 쿠리님, 쿠리님, 솔직히, 쿠리님, 솔직히, 아, 솔직히, 솔직히, 솔직히 좀, 에이, 좀 너무 쉽게 끝나지 않았어?
<laughs> 그럼 두 판 더 해요?
아니, 저기요, 그때 제가 한번, 그때 그거 했었잖아요. 그때 한번, 한번 도와줬고, 이, 아니, 아니, 그냥 이, 이 판을 살짝 무효로 해가지고.
알겠습니다. 그럼 두 판 더 합시다. 아, 이 판만 무효로.
예, 제가 그때, 제가 그때 저, 전에 한번 이거 영상 찍었을 때, 어?
알겠습니다. 뭐 피-,
이거 했, 했었잖아요.
아, 뭐 그랬었죠. 그러니까 뭐 해드릴게요, 제가.
예, 예, 그래야죠.
어차피 또 이길 건데 뭐.
예, 그건 아닙니다. 예.
<laughs> 네, 준비됐습니다.
예, 준비, 시작!
준비, 시작!
됐어요. 아, 얘 또 여기서 나올 것 같아. 아, 진짜. 어디서, 어디, 어.
아, 또 설마 또 같은 데로 또 오네.
어, 됐다! 야, 저, 거쪽, 야. 야, 오, 뭐야, 한 대, 오, 오, <laughs> 와, 나 지금 반칸 나왔어.
아, 소름 돋듯이. 우와.
야, 야, 너도 반칸 나왔지? 어, 됐다. 아, 뭐야. 아, 나 이거 안 할래. 나 이거, <laughs> 여기서 안 할래. 여기서 안 할래. 아, 너무, 너무 무서워, 이거. 아, 무서워, 무서워. 너무 무섭습니다. 그래. 아, 너무 무서워, 이거 진짜. 와, 미치겠다. 심장, 어, 와!
아, 이게 어딨어요.
아, 아.
안돼, 강아지한테 사람이 지다니.
유후! <laughs> 뭐, 음, 뭐 한 판 더 하고 싶어? 어, 형 한 번 이기고 싶어? 어, 강아지 이기고 싶어?
맨손 싸움.
<laughs> 으아! 으아! 형!
어, 뭐야? <laughs> 저 강아지 총을 쏘네.
강아지 총 쏜다! <laughs> 아!
야!
한번 모든 총을 들고 모든 총을 들고 예.
아니, 네. 아, 이거는 그냥 그냥 하는 매치.
예, 그냥 하는 매치.
보너스 매치.
예, 보너스 매치. <clears throat> 그냥 뭐 저거 에, 이거 엠포 에이 원 그 아까 전에 활 든 거 있잖아. 그것도 사용해도 상관없고.
그냥 뭐든지.
예, 뭐든지. 그, 근데 슈리탄 사용하지 마. <laughs> 슈리탄 하면 뭐 맵, 맵 부셔져.
<laughs>
<laughs>
시.
준비, 시작! 오케이.
에, 오케이.
이거는 에이케이가 꿀이야. 그래서 이건 에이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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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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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laughs> 권총이다! <laughs>
아, 아.
저기 혹시 강아지, 혹시 강아지한테 지는 거 아니죠?
<laughs> 짜증나요.
어, 이거 강아지한테 지는 건 아니죠?
맨손 싸움.
가, 강아지한테 지는 거 아니죠? 오, 아!
짜, 짜증나.
<laughs> 그리지 강아지한테 지면 어떡해요, 쿠리님. <laughs>
엔딩하러 갑시다.
예, 갑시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바로 마인크래프트로 이제 서든어택을 한번 해보았는데요. 여러분들 서든어택 아주 그냥 지금은 어 그냥 뭐 이렇게 짧은 맵으로만 했지만 그래도 굉장히 저희에게는 많이 스릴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쵸?
네.
그냥 쿠리가 많이 삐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쿠리 한번 구독해 주셔서 토닥토닥 한번 해줘야겠어요. 쿠리 토닥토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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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닥토닥.
아! <laughs>
<laughs>
그러면 제 벌칙 노래는 영상 올라가고 그날 밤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러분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황둥이었고,
쿨이었어요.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에 만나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
뿅.
어디서 형을 총 쏴려고, 어디서 형을 총 쏴려고.
<laughs> 아, 나 벌칙 노래 뭐하지?
<laughs>